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는 파스카 축제 엿새 전에 베타니아로 가셨다. 그곳에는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일으키신 라자로가 살고 있었다. 거기에서 예수님을 위한 잔치가 베풀어졌는데 마르타는 시중을 들고 라자로는 예수님과 더불어 식탁에 앉은 이들 가운데 끼어 있었다. 그런데 마리아가 비싼 순 나르드 향유 한 리트라를 가져와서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그 발을 닦아드렸다. 그러자 온 집안에 향유 냄새가 가득하였다. 제자들 가운데 하나로서 나중에 예수님을 팔아넘길 유다 이스카리옷이 말하였다. 어찌하여 저 향유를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나누어 주지 않는가? 그가 이렇게 말한 것은 가난한 이들에게 관심이 있어서가 아니라 도둑이었기 때문이다. 그는 돈주머니를 맡고 있으면서 거기에 든 돈을 가로채곤 하였다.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이 여자를 그냥 놔두어라. 그리하여 내 장래날을 위하여 이 기름을 간직하게 하여라. 사실 가난한 이들은 늘 너희 곁에 있지만 나는 늘 너희 곁에 있지는 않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그곳에 계시다는 것을 알고 많은 유다인들의 무리가 몰려왔다. 예수님 때문만이 아니라 그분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일으키신 라자로도 보려는 것이었다. 그리하여 수석사제들은 라자로도 죽이기로 결의하였다. 라자로 때문에 많은 유다인이 떨어져 나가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네, 나눔 잘 하셨어요? 네. 좋으셨어요? 네, 표정이 좋네요. 아까보다 훨씬 나아졌습니다. 오늘 복음은 이제 어제 미사 행렬 다 하셨어요? 네, 행렬하고 이제 예수님에 대한 환호가 이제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라는 어떤 비난과 조롱으로 변화된 이제 다음 날 이야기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이제 정말 죽음을 향해 나아갈 준비를 하시고 이제 이 죽음을 알아차린, 강론도 안 펴고 혼자 하고 있네. <laughs> 죽음을 이제 어떻게 보면 여자들은 그런 것 같아요. 여자들은 자기가 가장 사랑했던 이 예수님의 죽으심을 이제 직감하죠. 사실 직감했기보다는 마리아는 그분의 말을, 예수님의 말을 늘 경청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죠? 늘 경청했기 때문에 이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당신이 죽음을 향해 나아가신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눈빛, 예수님의 행동에서 이제 때가 얼마 안 남았구나 라는 것을 느꼈겠죠. 이 놀라운 건 이제 이 마르타, 마리아, 라자로가 함께 모인 이 가정의 모습입니다. 이제 마르타는 탓하지 않고 혼자 시중을 들고 있죠. 싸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건강을 찾은 라자로는 이제 어엿하게 이제 복음의 어떤 증거자가 돼서 예수님 옆에서 식사를 하고 있고요. 이제 마리아는 이제 정말 예수님의 마지막을 이제 준비합니다. 마리아의 특징은 보면 그냥 관습 이런 거 다 상관하지 않습니다. 정말 뭐랄까요? 예수님을 위한 잔치, 예수님을 위해서 정말 아낌없이 모든 것을 드릴 준비가 되어 있는 여인처럼 보이죠. 그래서 마리아는 마음이 닿은 만큼 그냥 하고 싶은 만큼 다 해드립니다. 여러분도 그러실 수 있겠어요? 오늘은 정말 예수님을 위해서 하고 싶은 만큼 내 모두를 다해서 해드려도 좋은 날, 그러니까 해드려야만 하는 어떻게 보면 성주간 월요일인 거죠. 근데 예수님의 반응도 놀랍죠. 에이, 나 돌아 돌아. 이게 아니라 받아들이십니다. 예. 뭔가 좀 예수님답지 않죠? 예. 사랑을 표현하니까 그대로 받아들이십니다. 이 여자를 그냥 놔두어라. 이렇게 말하시면서 당신을 향한 사랑이 좋으셨다라는 걸 표현하게 되고요. 이 아름다운 사랑의 어떤 표현은 이제 성경 속에 남아 영원히 남게 되죠.
예전에 신학교 다닐 때 이제 영신수련이라는 건 다 들어보셨죠? 이제 영신수련을 하다 보면 전 이 장면을 이제 이냐시오식 관상으로 푹 빠져보는 것을 좋아했어요. 이제 말하자면 상상 묵상이죠. 쉽게 표현하면. 이제 옆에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마리아가 발을 닦아주실 때 표정이 정말 좋으셨어요. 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예수님과 단둘이 대화하는 시간, 그래서 예수님은 옥상에 가셔서 발만 바라보고 계시더라고요. 네. 발을 만지작 만지작. 예, 너무 좋으셨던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때 이제 저는 이제 내적으로 이런 대화를 나눴죠. 야, 발 닦아주니까 참 좋다. 나도 이제 나중에 제자들 발 닦아줘야겠다. 어떻게 보면 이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시려는 마음을 가지시지 않았나 라는 아주, 아주 지극히 개인적인 묵상입니다. 오늘 같은 날은 이제 일부 수도원에서는 실제로 이 나르드 향유를 준비해서 머리카락으로 이제 예수님의 성상을 좀 닦아드리는 전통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도 오늘 나르드 향유를 가지고 왔고 여기다 좀 묻혔습니다. 그래서 성체를 받으시려고 나오다가 향기가 나면 이건 향수가 아니고 나르드 향이다. 예, 저는 향수 안 쓰거든요. 그러니까 저한테 좀 냄새가 나면 이게 나르드 향이구나. 네, 생각보다 근데 이미 맡아보신 향기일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제 이스라엘 가면 나르드 향유를 살 수 있어요. 네, 제가 이런 얘기를 했더니 실제로 머리카락으로 집안에 있는 온갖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린다고 했는데 이 향유 냄새가 안 빠지는 거야. <laughs> 안 빠지고 온 집안에 진동할 정도로 있었다고 합니다. 아무튼 예수님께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마리아의 사랑을 기쁘게 받아들이시고 동시에 아까 대비되는 유다에게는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는 것을 알아차리시죠. 그쵸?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행동도 알아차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당연하죠. 우리가 아무리 불이웃을 도웁시다, 환경을 개선합시다, 나라를 바로 세웁시다, 이런 걸 한다 할 때 예수님은 꼭 정의로운 것처럼 보이고 뭔가 착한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 마음에 예수님에 대한 사랑이 있는지 없는지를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 마음을 지닌 채 하는 행동들은 사실 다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기도도 단식도 자선도 봉사도 의미가 없습니다. 참 유다는 참 안타까운 그리스도인들의 표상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게 옆에서 예수님이 같이 지내면서 특별 과외도 해주시고 발도 닦아주시고, 성체성사 세울 때도 다 배신할 거 알면서까지 다 해주셨는데 사랑을 못 느끼죠. 왜 그랬을까요? 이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성체를 모시면서도 사랑을 못 느끼죠. 유다의 마음과 다를까요? 같을까요? 예. 참, 내 안에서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 시작되지 않는다면 잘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이거를 점검하지 않은 채 하는 모든 노력들은 어떻게 돼요? 결국 배신이라는 결과를 낳게 되죠. 그렇죠? 아무튼 예수님은요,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면서 예수님의 뜻을 따라 사는지 아니면 예수님이 아닌 것에 사랑에 빠진 채 자신의 뜻을 위해서 사는지 다 아십니다. 흔히 우리는 보통 예수님도 좋아하실 거야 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 그죠? 예수님도 좋아하실 거야 라고 말하면서 자기가 기쁜 일 합니다. 그죠? 그게 아니라 정말 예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일을 해야겠죠. 예수님 기쁘게 해드리는 일 중에 대표적인 게 뭐예요? 성모님의 티 없은 성심의 가시를 빼드리는 일을 예수님은 정말 좋아하십니다. 그죠? 어머니에게 사랑을 드리는 것에 대해서 정말 기뻐하시겠죠? 네.
아까 제가 강의하면서 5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이 5가지만 기억하는 것으로는 사실은 또 쉽지 않아요. 이제 다음 주에 성모님 알고 사랑하기에 넘어가겠지만 우리에게는 성모님이 없으면 우리의 신앙은 늘 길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완벽한 어머니를 우리에게 주셨고 우리에게 선물해 주셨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그 아름다운 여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들어서 말씀을 드리지만 처음에는 좀 어색해요. 어색해요. 성모님이 전부가 되면 안 될 것 같고 예수님께 사랑을 드려야 되는 거를 쪼개서 드리는 느낌도 드실 겁니다. 네. 근데 안심하셔도 돼요. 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증거자들 많이 있습니다. 네. 성모님을 사랑한 성인들, 요한 바오로 2세 교황님 보세요. 교황님이었으면서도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참된 신심을 최고 영성의 어떤 중심으로 삼으셨고 그렇게나 많은 열매를 맺으셨으니 여러분 안심하셔도 됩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정말 아끼지 마십시오. 오늘 예수님을 위해서 해드리는 것에 대해서 아끼지 말고 예수님을 위한 잔치를 마련하시기 바랍니다. 눈치 보지 마시고 관습을 따지지 마시고, 네, 특히 성주간 전례 안에서도 그래요. 성주간 전례 안에서도 드리고 싶은 사랑 드리세요. 노래도 크게 하고 십자가 경배도 좀 더 진심으로 하고 줄 서서 꾸벅하고 들어오는 게 아니라, 그죠? 네, 그렇게 정말 진심으로 그 사랑을 눈치 보지 말고 표현하셔야 됩니다. 아무튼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면 좋겠어요. 나는 일상생활하면서 오늘은 예수님을 위해서 뭘 해드려야 될까? 라는 생각이 아니라 집에 가면 뭘 먹을까? 무슨 반찬을 해야 되지? <laughs> 어디 카페가 맛있는 게 많다던데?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자기에 대한 사랑이 더 커진 겁니다.
아무튼 우리가 이 숨겨진 얘기를 좀 상상해 보면 성모님하고 예수님하고 따로 만나셨겠죠? 그죠? 마지막 밥상을 차려주셨겠죠? 네, 마치 비교도 안 되는 얘기지만 이제 군대 가기 전에 아들 밥상. 네, 저희 어머니는 갑자기 제가 군대 간다니까 막 그동안 먹고 싶다는 걸 막 다 그냥 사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그 녹차 아이스크림을 그때 되게 좋아했어요. 근데 비싸서 잘 못 먹었어. <laughs> 아무튼 온 마음을 다해서 마지막 가시는 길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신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정말 그 부활하는 날 다시 만난다는 그 기쁨에 얼마나 행복해질 수 있겠습니까? 하여튼 여러분에게 오늘이 그렇게 뜻깊은 예수님을 위한 잔치에 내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특별히 그 잔치에 성모님과 함께 그 기쁨을 나누는 그런 성주간 월요일 되시면 좋겠습니다. 아멘.